골드만삭스, 쿠팡에 내준 3000억 대출 회수 저울질 물류센터 화재 영향. 미국 투자은행 IB 골드만삭스가 쿠팡에 내준 3000억 원 규모 대출을 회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4년 전 대출을 제공하며 담보로 잡았던 덕평 물류센터가 화재로 사실상 전소된 영향이다. 쿠팡이 해당 채무를 상환한 뒤 다시 대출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되며 각종 금융기관이 도전장을 내밀 전망이다. 27일 IB 업계에 따르면 골드만삭스는 최근 경기 이천 덕평리 물류센터에서 발생한 화재가 2017년 쿠팡에 제공한 대출에 대한 EOD 기한 이익 상실 조건에 해당하는지 법률적으로 살피고 있다. EOD는 채권자인 금융기관이 채무자에게 빌려준 자금에 대해 만기 전에 회수를 요청하는 것을 의미한다. 채무자의 신용위험이 커진 경우 채권자는 EOD를 선언함으로써 일시 변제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갖는다. 화재로 인한 담보물의 전소, 남김없이 타버림은 보통 EOD 요건에 해당하며 골드만삭스의 대출 조기 회수 여부는 덕평 물류센터 피해 규모를 전소로 볼 수 있는지에 따라 갈릴 것으로 보인다. 쿠팡은 2017년 골드만삭스 ASSG에서 5년 만기로 3천억 원 상당의 대출을 받았다.